여기가 중사죠그지 여기까지는 지금 뭐 누치현상이 일어나지는 않고 있어요. 근데 여기 목적격 보호가 나왔단 말이에요. 보통 우리 이럴 때 가목적으로 같은 거 써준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긴목적으잡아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치? 근데 잘 써. 긴목적어를다목적어를 써주기 위해서는 이게 쓰면 안 돼요. 가목적어를 쓴다는 얘기는 뭐냐면 적어도 얘를 쓰려면 다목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우리가 문법적으로 정확히 명시되어 있어도 1번서부터 8번까지 중에 하나가 나와 있어야 돼. 1번부터 8번까지가 뭘까? 1번, 풍정사고호목적격투정사 2번, 동명사고, 3번, 의문사 프로스 정사 4번, 대전, 5번, 외래전. 응? 그 다음에, 6번, 의문사전. 의문사전. 그 다음에, 뭐 있어? 관계명사고, 워죠그죠그 다음에 또 뭐? 복합관계명사. 외에는 안 돼. 여기, 여기는 그냥 명사 아니야? 관계사 자왜 그럴까요? 이거 봐봐 보충적 부강 어떤 걸 보충적 부 여기 는뭐 보충적 부강은 아니야 어디다든간에 목조가 목조가 도치된 경우는 이거는 목조가 목조가 도치된 경우는 목조에 뭐가 붙어 있다 살이 붙어 있다 살이 붙어 있단 말이야 목조를 꾸며주는 살이 붙어 있었지 지난 200년간의 그런 물질적 어마어마한 물질적 진보를 가능하게 해봤다. 뭐가? 경쟁이. 경쟁이 있어서. 경쟁 때문에 이게 응. 가능해졌다는 얘기죠. 어떻게 하면서요? 그렇지. 서해 응. 에너지들을, 그제? 어, 에너지들을 풀므로써. 뭐뭐함으로써. 객사 플러스 ING 해석은 세 가지밖에 없어요. 인하인지 이렇게 나오거나, 바이 아닌지 뭐뭐함으로써. 인하인지 뭐뭐할 때. 그제? 뭐뭐할 때. 또는 뭐뭐함에 있어서. 이제 오나이 인기가 있죠. 오나이 인는 보통 이제 뭐뭐 하자마자 이렇게 쓰이거나 두 가지 뜻들 가지고 니까 또는 뭐뭐에 관해서라는 뜻을 사용 되죠. 뭐뭐 하는 것에 관해서 됐나? 자, 다시 한번 마무리. 그래서 경쟁이 뭘 해왔냐면 가능하게 해왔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여기서 파스블이나 b 면안되고 행사는 목적격은 뭐짜리야. 그 다음에 가목적을 못쓴 이유는 여기 나와 있는 게 그냥 단순한 명사기 때문에 그래 혹시라도 여기가 막 투명사 나왔거나, 공명사구나, 대절이나뭐 이런 게 나왔으면 앞에 가목적을 써야 돼. 응? 이해가 지 그래서, 가능하게 왔다. 어마어마한 물질적 어, 발전 진보. 지난 음. 200년 동안. 어떻게 하고 있어? 자, 뭐 사회에너지들을 품어왔어. 또한 가지. 가목적을 주로 취하는 동사들 MBC, FT 기억나지? B.C.F.T.I.L.E.N.K. 얘네들은, 얘네들만 다 목적어 가능합니다. 여기 뭐 나와요? 목적어라고. 여기 뭐 나와요? 목적으로못 걷는데, 진목조가 나와요. 이 진목조가, 이 진목조가 바로 아까 나왔던 여기 1번부터 8번까지 가는 거예요. <laughs> 정사부터 어디까지? 복합관계정사까지. 이면서, 후어 목적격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면서, 플러스, 투정서. 얘네들은 다 구야. 그러면 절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어, 대절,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이 대절. 관계대명사, 워쩔. 어쩔은 명사적으로 쓰여있그 다음에 얘네, 이프나 웨더가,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절. 얘네들은 다 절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판번이 복합관계대명사절. 복합관계대명사절이야. 얘네들다 절이야. 그치? 이 8가지 외에는, 자, 이거 쓸수 없다. 때쓸때 반드시 이 조건을 갖춰야 돼. 그치?